이건 잔털이 좀 있어서 그거 제가 조금 손질한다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필요하신가요?
자기야, 거기 밑에 보면은 그 저번에 사장님 가져가시는 그것도 있어.
어. 아.
오늘 일찍 오셨네?
아.
사장님만 괴롭혀.
그럼
그 사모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응?
그래, 했어요, 계산도.
그냥
예, 그러니까.
아이 글쎄 뭐
필요하시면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렇게 뭐 하여튼 뭐 말 없으니까 말이 그러니까 누구 하겠지.
예, 말씀하세요. 예. 예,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두 개?
응, 두 개. 어머, 족발도 자주 드셨지 뭐. 이것 때문에 더 드셨지.
<laughs>
<laughs>
하나 들어갈까 그냥 갈까 오늘.
저 썰고 있는데 저거 바로 하나 가져가셔도 되고. 앞다리로 좋은 놈으로 하나 썰고 있으니까.
이거 작품용이
아니요. 저 써는 거 그냥 너무 신경
아니야. <laughs>
다 온 김에.
온 김에 하나 가져가셔.
온 김에 그러셔요.
저것 때문에 일부러 오지 못하니까.
일부러 놓으셔, 여기 사장님은. 병아빠, 여기 비닐봉지. 이게 새우젓은 따로 들어갔어요. 저희 신랑 주세요.
예.
딴 데보다 사장님이 싸게 드리는 거야.
딸도.
이거 금방 전화 통화 하신 분이야.
아.
내 문자 보낸 분.
예, 들어가세요.
가셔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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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저 뗀 거는 저희도 못 쓰고요.
그거 그냥 다 익은 건데 이제 끓는 물 같은 데 넣고 이렇게 뜨겁기만 하면 아 뜨거워야 맛있으니까 뜨겁게만 해드시면 돼요. 아, 저기 원래는 그 진공으로 원래 셀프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 비닐봉지 안 한 곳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뜯으셔서 거기서 이제 낱개로 이렇게 빼시면 돼요. 많지고 냄비도 굉장히 많을 거니까요. 하시면 돼요. 네, 얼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제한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렇게 맛을 정하는 데다가 빨리 드려야지만 충분히 은근히 춥네요.
추워요? 다른 건 안 나가고 삼촌 여기 안에 새우젓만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미니 족발. 아, 미니족 하나. 미니족발.
민족 낱개로 하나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큰 거는 여기 접시 안에 새우젓 있고요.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수연아, 한 거야? 수연아, 한 거야. 비타기 전에. 네. 나무 퍼예요? 네. 아니, 누가 저 스티커를 그냥 유리에다가 차를 또 어디다 이상한 저기 아파트 단지 여기다 세워줘서.
새우젓 안에 넣었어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바쁘셨어요?
나?
어.
아, 놀러 다니느라고. 저 거제도 뭐 제주도 저 요즘에 계속 놀러 다녀.
아. 아하.
나이 먹었으니까 다녀야지.
그러셔요? 그럼 아버님이랑 같이 다니실 거 아니야? 여행 다.
그럼 차 가지고 우리 다니잖아.
거제도 이런 데를 차에서 적어 가시는 거예요?
응.
우와, 대단하시다.
2박 2일.
아니, 아버님 직접 운전하시는 거잖아.
아니 뭐
안 피곤하실까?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 다 피곤하다 그러는데 우리 아저씨는 괜찮더라고.
어머.
근데 요즘 일주일에 이틀은 꼭 가거든. 그러니까 이제 요즘에 피곤해서 하루 갔다 오는데 가니까 더 피곤해.
아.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래요?
먹는 거 뭐 조개 무침 뭐 먹어도 돈은 한 그릇씩 15,000원 줘도 다 그래.
다 그래? <laughs> 아니, 저희 가게 오시는 뭐야, 이모님, 아버님 중에 세 커플이 계시는데 그중 한 커플이시거든? 부러워, 부러워.
그래서 또 이제 엊그저께는 저거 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어저께는 큰 거 네 개를 그냥 살가지고 붙은 걸 썰어다 주고
아,
족발. 작년에 또 그렇게 먹었는데 올해 또 갖다 주고.
아,
어.
저 새우젓 넣지 말고 소금.
응. 소금으로 드려? 어.
응. 새우젓 안 먹어.
네. 맛있는 거 집에 있으시잖아.
아니 나 가면서 차에서 먹어.
아.
아 비닐장갑 드릴까요?
예, 비닐장갑 갖고.
비닐장갑 두 개 챙겨드릴게요.
예, 그럴게요.
소금만 잊어버리지 말고.
소금 여기 지금 넣었어요. 안 잃어버리고. 좀 비닐장갑 챙겨드릴게요.
장갑도 좋아. 요즘 얼마예요?
똑같아요, 10,000원.
그래서 잊어버릴까봐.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해요.
조심히 가세요.
가세요.
아버님께 안부 전해주시고.
오돌이는 있어. 나머지는 허파가 없는 거야.
응. 그럼 요거 사장님 다 드리면 되지 뭐.
있어야 되는데.
허파 사장님 거 충분합니다.
아, 네네네.
<laughs>
간도 있어야 되고.
칸도 있어요.
원래 내장만 사오라는 거예요.
간은
아, 그래요?
예. 순대, 아니, 그래도 순대도 주세요.
어. <laughs>
근데 저는 그 아들이 순대 4,000원, 내장 8,000원 사오라고 시켜서 12,000원 얘기한 거예요.
응. 네네. 응. 아.
네.
아드님 딱 그렇게 지정을 해주신 거야?
예, 예,
아니, 허파 얘기를 하셔서 학생들이 허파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혹시 학생이 아닌가 그래서 여쭤봤어요.
예, 예.
그래서.
자기 주고 사지 말고.
지하철 타고 가세요, 사장님?
차.
차 가져오셨어요? 차 어디다 세우셨어요? 아니, 여기 주차장 있거든요. 혹시 다음에 오시면 거기다 주차하시고 저한테 얘기하세요.
예, 예. 아, 예.
그럼 제가 주차권 드릴게요.
봉지 하나, 예.
한 번 더 넣어드릴까요? 정아빠 이거 한 번만 더.
걸리면 제가.